10월 4일 토요일, 오늘 주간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구하고 농구하고 이렇게 좀 가야 되겠죠. 어제 주간 야간, 어제 야간은 그 뭐지? 메이저리그가 없었기 때문에 어제 간만에 해축을 들고 갔는데 주력이 또 무난하게 또 잘 들어와 줬습니다. 예, 좋았다. 오늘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히로 대 야쿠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는 이거 홈 최종전이거든요, 여러분들. 예, 이거 히로시마가 지금 요즘 야구 뒤지게 못해요. 최근 10경기에서 1승하고 있고, 그죠? 예, 어제도 야쿠한테 그냥 개발렸죠. 어제 다카나시 히로토시한테 한 점밖에 내지를 못했다, 뭐 이런 건데, 이게 이런 경기들은 보통 야쿠르트가 좀 대주는 케이스가 많기는 하거든요. 예, 야쿠르트도 마지막 경기고, 어제도 이겼고, 오늘 히로시마 홈에서 마지막 경기고. 일단 둘 다 신빙급이 나와요. 예, 사토 류노스케 1군에서 20이닝 던진 게 다인 친구고요. 3.15. 2군에서 올 시즌 처음 뛰었고 3.09. 9이닝당 볼질은 4.7개니까 볼질 좀 많고. 시모카와 슌스케 2군 2년차고요. 예, 올 시즌 처음으로 올라왔고 2군에서 3.27 그냥 그랬고 볼질도 좀 비슷비슷하게 했고, 둘 다 이제 그냥 신빙급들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런 경기에서는 보통 일본 야구에서는 대주는 케이스가 많다. 예, 오늘은 정말 안 내키지만 배당 메리트도 어느 정도 좀 있기도 하고, 예, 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오빠 하신 분들 말씀하시고, 다음은 라쿠텐 대 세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좀 제가 배당이 이상하다고, 이거는 배당 이상하다, 이거 저 라쿠텐 역배 봤거든요. 예, 귀신 같네요. 귀신 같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타이라가 무너져서 어제 <laughs> 경기가 뒤집어졌어요. <laughs> 진짜 귀신 같네. 귀신 같아. 예. 아, 오빠 왔어? 보내줄게. 아, 오늘 쏜 사람들 내가 안 보내줬나? 다시 하나씩 보내드리고. 예, 어제 좀 배당이 좀 이상하더니만은 사고가 터졌고, 예, 불펜 타이라 쪽에서 3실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타이라가 2연투니까 오늘 못 나옵니다. 예, 뭐 세이브도 뭐 동기부여가 없기 때문에 굳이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런 상황이고.
자, 오늘 선발은 사카이 요쇼가 나옵니다. 사카이, 21살의 어린 친구고요. 지난 시즌 한 이닝 던진 게 다고, 예, 올 시즌 2군에서 2년차고 ERA가 6.06니까 좀 심각해요. 그죠? 라쿠텐은 일단 내일까지 경기가 있습니다. 예, 오늘하고 내일 경기가 있고, 내일은 오릭스랑 경기가 있습니다. 예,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겠죠. 2군에서 2점대 찍고 있는 친구고 9인당 볼지 4.2개다. 이건 좀 그렇기는 해요. 예. 반대 선발은 다카하시 코나고요. 예, 아시다시피 뭐 무난무난한 선발 자원입니다. 3옵션 정도 기대치고, 이 양반이 라쿠텐 상대 전적이 엄청 좋아요. 예, 엄청 좋다. 그런 면에서 좀 기대감이 좀 있다. 이거는 형들 세이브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제 경기 그렇게 뒤집힌 분위기 때문에 세이브를 좀 약간 멈칫하게 되는 건 있는 것 같고요. 이 경기는 그냥 둘 중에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이브 역이냐 오버냐, 그죠? 신빙 친구의 오픈빨 같은 거 나올 수도 있긴 한데 2군에서 6점대 9인당 볼질이 4개가 넘어간다. 뭐 세이브 빠따니까 뭐 호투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건 좀 맞을 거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세이브 승을 볼 거냐 오버를 볼 거냐 뭐 둘 다 합리적인 요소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코나가 워낙 라쿠텐전에 좀 잘했다는 점들, 어제 경기를 그렇게 져가지고 분위기에 영향이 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라쿠텐이 오늘 최종전도 아니고 내일도 경기가 하나 있다는 점도 좀 고려할 만한 것 같고, 세이브 승의 오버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지바롯데 대 니혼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바롯데는 홈에서 두 경기가 남았습니다. 오늘 경기 포함해서. 예. 반대는 니혼햄. 니혼햄은 오늘 경기 하고 이제 포시를 해야 되거든요. 예, 포시전 마지막 이제 점검이겠죠. 예, 아마 포시는 얘네는 위에 올라가 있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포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돌려 돌려가며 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바롯데는 내일까지 경기가 있다. 근데 오늘 왜 이토 히로미를 선발을 냈을까를 생각을, 일단 뭐 타네이치부터 보면은 타네이치는 지금 끝까지 뭐 폼이 좋아요. 예, 폼이 별로 떨어질 기미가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 최근 10경기에서 6승 2패에다가 ERA가 1.41이니까 10경기에서 6승 2패면 뭐 레전드죠, 그죠? 예, 지금 뭐야, 지바롯데에서 선발 뛰는 건데. 예. 니혼햄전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최근에 폼 좋을 때 니혼햄 3번이나 만났거든요. 3번 만나서 8이닝 2실점, 9이닝 1실점, 9이닝 2실점, 삼진도 11개, 11개, 15개. 아쉽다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잘 던지긴 했어요. 예. 뭐 이닝을 잘 먹었으니까 이 정도도 충분히 잘 던졌다 할만하겠죠. 반대 이제 이토 히로미의 동기부여가 궁금한데 이 친구가 지금 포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오늘 나오면 안 되는데 왜 나왔을까?
찾아봤는데 딱히 뭐 걸린 게 없어요. 예, 다승은 거의 확정이고, 예, 뭐 동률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뭐 다른 데가 뭐 경기가, 다른 데도 근데 경기가 없을 낀데. 그리고 삼진왕 타이틀 지금 걸려 있는데 삼진왕도 지금 타이틀이 달성이 돼 있고, 사실상 뒤집어질 일이 없고, 그냥 남은 거 하나는 삼진 200탈삼진 하나 남아 있거든요. 근데 200탈삼진 하려면 오늘 삼진을 11개 잡아야 돼요. 이거 가능해? 이거 왜 나왔는지 잘 모르겠고, 일단 내일 모레 일단 조금 있으면 이제 바로 이제 포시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에이스인 양반이 마지막 경기 나온다? 아니면 뭐 그냥 컨디션 조절차 나왔나? 사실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기는 어려운데 그냥 컨디션 조절차로 나왔다고 하면 몇 이닝을 안 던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약간 고민스러운 부분은 좀 있는 것 같기는 하다. 그런 거고요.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설마 이토 히로미를 뭐 풀로 던지게 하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요. 그죠? 왜? 그래도 팀 내 1옵션인데, 물론 이 친구가 아니래도 뭐 1옵션으로 쓸만한 양반들이 있기는 있죠. 그렇긴 한데 굳이 왜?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제 판단은 길게 안 던지게 할 가능성이 있다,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 지바롯데 쪽으로 보겠습니다. 예, 지바롯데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보는 이유는 타네이치가 폼이 너무 좋다. 예, 그리고 일단 이토 히로미도 지바롯데 원정 성적이 너무 좋다 이런 거고, 니오넴이 자랑하는 야수진도 오늘 돌려가면서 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지바 역풀 언 보겠습니다. 다음은 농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KT 소닉붐 대 부산 KCC. 부산 KCC는 오늘 back-to-back인데요. 시즌 초반에는 back-to-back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무래도 영향이 아예 없진 않겠지만은 제가 매년 봐오는 느낌은 시즌 초반에는 거의 back-to-back 영향이 없어. 예, 진짜 거의 없어. 일단 KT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KT는 큰 변화가 있었죠. 예, 허훈이 빠졌고, 그리고 저기 누구야? 김선형. 예, 김선형이 들어왔고, 일단은 허훈이 빠진 거는 좀 큽니다. 그렇죠? 이거는 전력적으로 마이너스라고 봐야 돼요. 그죠? 예, 허훈이 빠졌고, 그리고 김선형이 들어왔다. 김선형 좋은 선수기는 하지만은 허훈보다는 볼 핸들링에서 당연히 아쉬움이 좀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있기 때문에 풀로 역시 치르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요 이제 허훈의 공백을 좀 메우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뭐 김선형. 예, 그리고 여기는 일단 볼 핸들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긴 있거든요. 예, 작년에 볼 핸들링을 좀 맡겼던 게 카굴랑안하고 최진강하고 저기 누구야, 문정현이 요렇게 했었는데, 최진강이는 지금 장판인가 어디 보냈고, 예, 그리고 문정현이나 까굴랑한 그리고 김성현 이런 양반들이 뭐 돌아가면서 하겠죠. 예, 확실히 허훈보다는 아쉬움이 있지만은 뭐 얼레벌레 돌릴 수 있을 정도는 좀 되는 것 같고요. KT는 뭐 허훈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왁구는 여기는 수비농구입니다. 수비농구. 그죠? 예, 아시다시피 LG 뺨칠 정도로 수비가 좋은 팀이고, 예, 리바운드, 에너지 레벨 참여 이런 것들이 아주 좋고 포워드진이 아주 좋고, 이런 점들이 이제 특징이라고 좀 할만하겠죠. 예, 팀적인 왁구를 보면은 여전히 팀적인 왁구는 괜찮습니다. 그죠? 예, 일단 핵심들은 어느 정도 지켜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윤기, 뭐 이제 문정현, 네, 그리고 수비 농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또 문성곤, 네, 한희원, 이런 양반들은 그대로 다 남아있는 상태다. 용병이 작년에 조금 많이 아쉬웠잖아요. 그래서 용병들을 올해 좀 다 바꿨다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 일단 용병은 그 힉스하고 1옵션 친구가 그 윌리엄스인가? 그 친구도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 근데 지금 아직 출장 시간을 길게 늘려가지는 않더라고요. 예, 그런 점들이 특징이고, 그 친구는 약간 개인기가 좀 좋아 보이고 약간 페리스 베스의 언더 버전 느낌도 좀 나기는 나더라고. 그래서 저는 뭐 KT도 여전히 건재할 거라고 봐요. 예, 기본적인 수비의 핵심 라인들은 전부 있단 말이야. 하윤기, 예, 문정현, 예, 그리고 저 문성곤에다가 한희원 뭐 이런 뭐 정성우나 허훈이 빠지긴 했지만 가드 쪽 수비, 가드 쪽은 좀 아쉽긴 할 수 있겠다. 딱 그 정도. 어쨌든 작년에 뭐 성장했던 박준영이라든가, 예, 아무튼 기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용병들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힉스도 몸 상태만 괜찮으면 좀 괜찮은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친구 폼이 좀 괜찮거든요. 예, 요번 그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작년에 SK에서 꿀 빨았잖아. 예, 원이 2옵션으로 뛰면서 꿀 빨면서, 예, 몸 관리 이런 것도 잘 해놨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 나는 쟤를 왜 영입했을까 싶었는데 컨디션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1, 2옵션 용병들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 있고, 예, 근데 정통 5번이 좀 없어 보이긴 하던데, 예, 힉스라든지 저기 윌리엄스 4번 타입 같고, 예, 정통 5번이 없는 거는 뭐 하윤기하고 뭐 헬프해가지고 똥을 좀 치워야 되겠죠. 예, 그 정도에서 KT는 저는 기대감이 있어요. 네, 뭐 그래도 가을권은, 그러니까 야구로 치면 가을권, 예, 봄농구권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 반대로 장판은 이제 어제 경기를 했고요. 예, 오늘 back-to-back입니다. 예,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back-to-back 영향은 크게 없을 가능성이 높고요. 예, 장판은 작년에는 진짜 개판이었죠. 그쵸? 예, 선수들이 이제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게 일단은 가장 큰 문제였고, 몸 상태가 좋은 상태에 나왔을 때도 진짜 개판이었고, 팀적으로 그냥 완전히 뭐 엉망이었던 그런 시즌이었고, 예, 올 시즌은 확실히 지금 좀 준비가 좀 잘 돼 있는 느낌입니다. 결국에는 여기는 스타 플레이어들의 득점 볼륨이 중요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수비 왁구는 올해도 별로야, 사실. 그죠? 예, 수비 왁구는 올해도 별로라고 보고, 그러면은 득점력을 채워가지고 작년에 이제 모비스가 했던 농구처럼, 예, 우리가 70점을 주면 80점을 주면은 90점을 내서 이긴다는 마인드의 농구를 장판을 오래 해야 된다. 뭐 그런 거고요. 근데 그런 쪽에서 일단 지금 컨디션들이 다 괜찮아 보인다. 작년에 많이 뛰지 못했던 송교창이나 최준용 다 컨디션이 좋아 보였고, 허훈이 일단은 뭐 허웅이 저기에서는 좀 별로였는데 일단 첫 경기에서는 좀 좋았어요. 근데 감안해야 될 거는 서울 삼성을 상대를 했다는 거예요. 서울 삼성은 수비가 너무 허벌인 팀이고 완전히 지금 KT하고는 극과 극에 가 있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KT는 수비가 뭐 리그에서 최상급으로 좋은 팀이고 서울 삼성은 리그에서 수비가 가장 안 좋은 쪽에 속하기 때문에 이 폭발적인 득점력이 오늘도 나올 거라는 보장은 좀 힘들다. 뭐 이런 거고. 예, 그래도 확실히 작년보다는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예. 션노 그래도 뭐 기본빵은 해줄 수 있는 양반이고 컨디션들이 좀 괜찮다는 점에서. 예, 시우 아빠님, 예, 좋습니다. 어제 처음 들어와 주셨는데. 그래서 일단은 KCC가 어제 경기를 그렇게 했고, 근데 오늘 기준점이나 이런 것들, 5.5나 이런 거를 준 배경은 저는 납득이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제 삼성하고 KT는 완전 대척점에 있다. 그리고 장판의 제일 큰 약점은 리바운드거든요. 어제 리바운드가 근데 좀 괜찮더라고. 예, 근데 리바운드를 리그에서 가장 잘하는 팀 중에 하나가 KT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런 기준점이 조금 납득은 간다. 납득은 가지만은 그래도 일단 주포 라인들이 컨디션이 좀 좋다, 슛감이 좀 좋다 이런 쪽에서는 장판도 좀 해볼 만하다고 보고요. 저는 KCC KT 승 풀 언 이렇게 봅니다. 예, 승풀 언. 어제 같은 폭발적인 득점력은 장판이 조금 좀 힘들지 않을까. 예, 뭐 그 정도 보고 있고. 근데 KT도 용병들 기대치가 조금 있어 보여가지고 KCC 허벌 수비면은 간당간당은 할 것 같은데, 그리고 저는 언더가 조금 맞지 않나. 그 작년에 크블이 시즌 초반에는 하드콜이 좀 빡세가지고 언더 게임이 좀 많았다가 시즌 중반부터 좀 오버 게임이 좀 많았거든요. 예, 근데 올해는 지금 작년보다는 하드콜이 좀 헐거워져 있는 그 정도 시점이잖아요. 예, 그래서 시즌 초반에 약간 작년보다는 좀 오버 게임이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해요. 물론 이제 한두 경기 더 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158은 조금 기준점이 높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정도. 다음 가스 대 서울 삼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하고 지금 팀적인 어떤 상황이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주포라고 할 수 있는 김낙현하고 니콜슨이 빠졌단 말이죠. 이러면은 득점 볼륨을 채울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부족해 보이기는 하거든요. 예, 이제 그런 점들이 하나 있고, 그리고 팀적인 성격이 많이 바뀌어져 있다. 지금 작년에는 니콜슨이 이제 뭐 top이나 외곽에서 플레이하는 걸 좀 좋아하는 그런 친구고 4번 용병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니콜슨은 이제 페인트 좀 수비가 약하고 이런 것들이 특징이잖아. 근데 올해는 둘 다 5번 용병을 뽑았어요. 예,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라거나를 데려왔고, 그리고 마티앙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포시에서 좀 임팩트 있는 활약을 했고, 예, 올해도 이제 5번 용병이거든요, 이 양반들도. 그래서 팀적인 성격이 많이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 예, 그리고 여기 강혁 감독이 좋아하는 3가드 뭐 이런 거는 이제 해체됐다고 봐야 되겠죠. 김낙현이 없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뭐 정성우가 이제 수비가 좋기는 한데, 아무튼 뭐 그 3가드는 이제, 그리고 사실 그것 때문에 망했다고 봐. 나는 작년에 가스가 괜찮았는데 왜 망했습니까? 3가드 해가지고 뭐 프레스 수비 이런 거로 재미를 많이 봤잖아. 상대 턴오버 유발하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때요? 다른 팀들은 왜 안 합니까? 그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안 한 거란 말이야. 근데 시즌 중반부터 어떻게 돼서 가스가 체력적으로 퍼졌죠. 그죠? 슛감 마탱이 다 갔고. 예, 그래갖고 시즌 말미에 이제 마탱이가 좀 간 그런 모습이었고, 아무튼 올해는 전략 전술이 좀 많이 달라질 가능성이 높고 팀적인 성격이 많이 변해 있다, 이제 이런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볼 handler에 대한 리스크가 이제 좀 제일 커 보이기는 해요. 그죠? 예, 정성우도 볼 핸들링이 가능하긴 하지만은 1옵션으로 쓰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뭐 벨랑겔이나 정성우 이런 양반들이 좀 하겠죠. 정성우 뭐 two-man game 잘하긴 하는데 정통 1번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2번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아쉬움이 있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득점 볼륨은 이제 누가 채워줄지가 관건일 것 같고요. 벨랑겔, 정성우, 마티앙, 라거나 이런 쪽이고, 정성우가 생각보다 KT 있을 때도 two-man game 같은 건 잘했거든요. 하윤기랑. 예, 그런 면에서 5번 용병들이니까, 예, 뭐 pick and roll pop 해가지고 이제 뭐 two-man game 하고 이런 거는 좀 기대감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결국에는 가스는, 예, 득점 볼륨이 좀 관건이 될 것 같다. 근데 이 팀의 약점이었던 페인트 존은 좀 강화가 돼 있죠. 용병들 때문에. 예. 서울 삼성은 이제 어제 경기를 보셨다시피 여전히 수비가 좀 노답이에요. 그죠? 예, 슛감이 좀 좋은 상태였고 시즌 초반에 서울 삼성이 좀 잘하는 팀이긴 하거든요. 근데 슛감이 좀 좋아 보였고 어제도 슛감이 괜찮게 나왔단 말이야. 3점을 15개나 꽂아넣고 3점 성공률이 50%나 나왔습니다. 지금 이근희가 제가 슛감이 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도 슛감이 좋았어요. 뭐 이근희, 구탕, 뭐 최성모, 외곽 쓸 수 있는 자원들, 니콜슨, 이런 자원들 아닙니까? 그죠? 이관희는 작년에 시즌 초반 좋았는데 지금 폼이 조금 별론 것 같고, 그리고 용병은 뭐 니콜슨이야 뭐 국밥이고, 칸터가 좀 괜찮아 보이긴 해요. 신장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친구가 이제 5번 용병이죠. 예, 피벗이나 이런 거 좀 잘해 보이고. 근데 여전히 근데 삼성의 제일 고질적인 문제인 어떤 수비 문제가 여전히 문제가 있다. 어제 리바운드가 별로인 장판 상대로도 리바운드가 발려버리는 모습도 역시나 좀 그렇고.
가스가 그동안 삼성을 좀 잘 패왔습니다. 9승 1패로 잘 패왔는데 그건 니콜슨이 있을 때고, 오늘 또 니콜슨이 또 친정팀 상대로 또 경기를 또 하죠. 양팀 매치업상 오버 사이즈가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저는 예, 기운 좀 조금 낮게, 오히려 낮게 나온 게 좀 별로긴 한데, 관건은 가스의 득점력일 것 같고, 서울 삼성은 뭐 슛감이 좀 괜찮으니까 어느 정도는 좀 나을 것 같고, 오버의 가스 보겠습니다. 정관장 대 소노. 아, 좀 길어진다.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 예. 정관장은 올해 rebounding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 중에 하나라고 봐요. 예. 그런데 이 경기 배당을 너무 잘 준 느낌이거든 지금. 뭐 시즌 초니까 배당을 잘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관장이야 작년에 뭐 중하위권에 처져 있었던 팀이니까 잘 줄 수도 있는데, 앞선 팀들의 배당을 보고 이 경기 배당을 보면은 약간 꼬신발이 좀 냄새가 좀 시게 나긴 합니다. 솔직하게 저는 이거 매치업 보고 정관장 그냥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배당을 좀 이상하게 줬고, 어제 제가 배당 이상하게 줬다고 생각한 경기가 세이브하고 라쿠텐 경기였거든요. 그 경기 세이브가 말도 안 되게 뒤집혀서 졌죠. 예, 저 라쿠텐 역배 봤는데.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배당이 조금 좀 꾸릉내가 난다 이런 거고, 정관장은 올해 좀 기대가 좀 됩니다. 일단은 김종규를 영입을 했고요. 아무래도 페인트존 조금 좀 헐거웠잖아요. 작년에 많이 헐거웠지, 조금이 아니라. 예, 김종규 영입을 했고, 예, 그리고 변준형이 지난 시즌 중간 복귀였는데 아무래도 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예, 팀의 왁구가 많이 바뀌었었던 그런 부분이니까. 근데 올해는 이제 시즌 초반부터 출발을 한다. 작년에 뭐 시즌에서 이제 가장 주목해볼 친구는 박지훈인데, 박지훈이 또 올해 또 팀의 어떤 중심으로 작년에 딱 올라섰고, 올해 이제 부상에서 돌아온 아반도 같은 경우에는 접혔다가 작년에 이제 풀로 쉬었고 오늘 돌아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국밥이라 할 수 있는 오브라이언트. 팀의 왁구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저는 올해 잘할 거라고 봐요. 예. 충분히 봄농구를 비벼볼 만한 사이즈의 왁구는 충분히 좀 돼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또 홈에서 개막전이고. 근데 지금 홈팀들이 많이 지고 있긴 하거든. 예, 그런 거. 배당 때문에 일단 오늘은 좀 안 보고 싶어요. 고양 소노는 아시다시피 좀 노답 팀이에요. 여기 포워드진이 너무 약하거든요. 예. 그리고 양궁농구 해야 되는 팀이고, 다들 아시다시피 여기는 뭐 이재도, 예, 뭐 이정현, 캔바오, 예, 폭발적인 득점을 올려줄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포워드진이 좀 약해가지고 할 수 있는 공격 루트가 조금 뻔한 케이스가 많아요. 그죠? 5번 용병들 뽑아가지고 뭐 킥 아웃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양궁농구, 리바운드 이런 거 좀 많이 하는 팀이거든. 근데 아마 팀의 기조는 올해도 비슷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워드진이 여전히 약하고, 작년에 뭐 조금 경험치 먹였던 뭐 이근준이나 뭐 정성조 이런 양반들 좀 기대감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 팀은 에이스급 자원들이 좀 있다는 거, 그들이 폭발적인 어떤 득점력이 좀 나왔을 때 경기를 해볼 만하다는 거. 근데 용병 기대치가 조금 떨어져 보이긴 하더라고요. 예, 하이라이트 이런 거 좀 보니까. 작년에도 결국에는 번즈 때문에 망했잖아요. 그죠? 예, 이 옵션 번즈가 수비가 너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소노 작년 시즌 초반에 여기도 뭐 이제 뭐 잘하고 막 그랬었기 때문에 원래 그리고 또 못하는 팀들 시즌 초반에 좀 버닝 나올 수 있고, 예, 그리고 뭐 누구 하나 긁히면은 이겨볼 만한 왁구긴 하거든요. 그죠? 정관장을 보고 싶은 경기긴 한데 저는 이거 배당 때문에 요거는 조금 좀 안 가고 싶은 경기인 것 같고요. 예, 고양 소노 역풀 오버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NC 대 SSG고요. 예, 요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NC 반대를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어제 KT 경기 보셨잖아요. 이런 경기가 생각보다 쉽게 잘 못 이깁니다. 예, 아무래도 부담이겠죠, 부담. 그런 SSG야 뭐 경기 어떻게 할지 좀 뻔한 거고, 예, NC야 뭐 당연히 모든 걸 박아서 이기려고 할 거고, 근데 이제 일단 뭐 비가 오고 있고요. 그냥 부담이에요, 부담. 이런 경기들은. 그래서 이런 경기들은 뭐 NC를 보는 게 맞는데 그 부담 때문에 경기가 항상 꼬이는 흐름이 많이 나오기는 한다. 예, 그리고 어쨌든 여기 선발 나오는 친구가 홈에서 좀 못 던지는 리스크가 분명히 있기도 하고, 그래서 리스크 자체는 있다고 보고요. 예, 이게 좀 배팅하기에 좋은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SSG가 뭐 이런 경기를 일부러 뭐 이기거나 일부러 지거나 하지는 않을 텐데, 개인적으로 SSG 입장에서는 그냥 경기 대충 하고 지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어쨌든 NC가 올라가든 KT가 올라가든 또 삼성이 또 이미 올라가서 준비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그리고 업셋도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어차피 삼성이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은, 근데 SSG 입장에서 NC가 부담스럽냐 KT가 부담스럽냐 하면은 저는 KT일 것 같거든요. 예, 작년에 중요한 게임에서 진 트라우마도 있고 <laughs> 본인들이 NC를 올해 많이 잡기도 했고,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야, 일부러 뭐 지려고는 안 하겠지만은 뭐 굳이 그냥 좀 대충 하다가 뭐 지는 그림을 좀 그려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사실 뭐 경기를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NC가 충분히 또 해볼 만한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NC를 보는 게 맞겠죠. 하지만은 이런 경기가 은근히 좀 쉽게는 못 이기는 흐름이 많다. 이런 정도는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NC 승 보고요. 프레는 SSG 프렌 보고, 예, 언오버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